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더리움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많이 빠지고 있긴 해요. 근데 이유를 정확히 모르고 그냥 걱정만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거 이유를 알면 되게 편안하게 아, 또 곧 반등하겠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떤 걸 봐야 할지 제가 핵심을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최근 힘든 조정장 버텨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드디어 9월 금리 인하를 신호탄으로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이 됐기에 내년까지 이어질 이 흐름 잘만 준비한다면 큰 수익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이런 기회 흘려보내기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신 바짝 차리고 여기서 수익을 땡겨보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근데 말만 하느냐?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하는 모든 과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까지 계획 전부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말만 앞서는 다른 전문가들과는 전혀 다릅니다. 저는 제 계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모든 걸 증명해드리고 있어요. 단순히 돈만 자랑하려고 하는 걸로 보이십니까? 아니에요. 제 모든 걸 걸고 한다는 진심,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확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다 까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최근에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7월 1일부터 저는 크로노스 코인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로 500원 설정을 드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조정이 설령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7월 1일부터 말씀드린 구간 그대로 달성이 되며 500원 이상 550원까지 찍었다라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거는 못 먹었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이 다음은 또 어떤 종목이었다? 9월 1일 저는 카이토코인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로 2040원 설명드렸는데 이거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두 번이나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최대 2180원까지 갔습니다. 그럼 이것도 걸어만 놨더라도 아, 무조건 수익이었겠네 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었겠죠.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 8월 21일부터 보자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 결과는 코인 쪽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2300원 말씀드렸는데 최대 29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저는 다양한 수익을 발생을 시킬 수가 있었고, 그렇게 5개 들어가면 4개는 꾸준하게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단순 운으로 보이십니까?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과 원칙을 지켜나가며 하나하나 쌓아올린 결과물이 이렇게 완성이 된 거예요. 물론 기간을 보면은 단타는 없기 때문에 내 취향과는 맞지 않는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직장 생활 하시고 장사와 같은 자기 사업을 하신다면 하루 종일 차트 보기가 정말 힘들잖아요. 그러면 시간에 쫓기다가 오히려 손실만 커지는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텐데 제가 말씀드린 방향성이 여러분들께는 훨씬 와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순간 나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 생각이 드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망설이지 말고 지금 숫자 3 한 통만 보내주세요. 제가 드리는 정확한 매수, 최고점 매도 신호와 전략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내년 금리 인하 사이클이 끝나기 전 여러분들의 인생의 다음 10년을 준비할 든든한 발판을 저와 함께 만들어 가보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네요. 일단 빠지는 이유의 핵심은 이겁니다. 예전에 FTX 파산하면서 묶여버린 물량들이 있잖아요. 그거 9월 30일 변제할 예정이다. 근데 그 액수가 16억 달러라고 하고 있어요. 그럼 이게 매도로 연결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걱정하겠죠. 그러면 지금은 이 부분으로 인한 투자 심리가 꺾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조정이 나오게 된 거고, 그게 현재 하락 파동을 만들게 되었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액수를 보면 16억 달러인데 되게 많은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막 비트코인 하나에만 16억 달러 그게 아니거든요. 솔라나, 리플, 이더리움, 다양한 그 이외에도 많은 종목 합쳐서 16억 달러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진지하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한 종목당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덩어리 크더라도 3억 달러 이상은 안 될 거거든요. 그럼 이 정도가 매도로 연결된다라고 했을 때 당장은 좀 부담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까지 문제가 될 정도일까요? 아니지 않나요? 여러분들 비트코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만 하더라도 매집할 때 하루에 막 600억, 700억, 막 1000억, 2000억씩 매집했고, 이더리움의 샤프링크 같은 경우에도 수백억씩, 그리고 그 이외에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리고 ETF 쪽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 매집하는 거 보면은 네, 요즘에 흐름 되게 좋았을 때 거의 1천억 이상씩 매집하는 모습 보여주곤 했었어요. 그러면 암만 길어도 다 합쳤을 때 하루 이틀이면 끝날 물량이잖아요. 그럼 지금 이렇게 많이 빠지는 건 어떤 부분 때문이다? 그냥 합리적으로 이렇게밖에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의도적으로 빼는 거다. 개미 한번 털어내서 물량 모으려고. 요즘 많은 내용들 보면 계속 이 9월 말이랑 10월 초에 조정장이 있을 거다라는 이런 내용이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의도적으로 한번 일부러 흔든 것 같아요. 내부자들끼리 이렇게 공모해가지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진짜 문제였다면 최근에 매집했던 많은 기관들이 있잖아요. 여기서도 일부라도 정리 물량을 내놨을 겁니다. 근데 이들의 계좌를 보면 어떻다? 단단하다. <laughs> 그러니까 이들은 돈 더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저 홀딩하는 겁니다. 앞에서는 팔라고 하고 뒤에서는 내 거 어떻게든 지키고, 많이 봐온 꼴 아닙니까? 주식에서부터 이어져 온 전통적인 개미 털기잖아요. 그냥 이런 건 그냥 시간 지나면 결국 또 문제 없는 부분으로 연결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편하게 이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부터 해야 되는 건 뭐다?
지금 금리 인하 확정이 됐잖아요. 그리고 올해 연말까지 2회 더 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내년 1월 1일부터 트럼프 감세 시작하잖아요. 돈 풀면 결국 가요. 그 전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흔드는 것 같으니까 기관이 그냥 홀딩하면 따라서 홀딩하고 여유자금 있으신 분들은 싸게 살 수 있게 기회 주네. 그 FTX 물량 분배되고 실제로 매도 연결되면 그때 사세요. 그날 사서 약간 며칠 기다리면 알아서 기관이 매집해주는 모습 보여주게 될 거거든요. 그 이후에 이렇게 훅 하고 올라가는 거 보시면 됩니다. 61선 이탈하면 어떻게 하냐고요? 여기서도 이탈했어요. 딱 보면 알겠지만 대략 한 90일에서 100일선 지지가 나오게 되었거든요. 여기서 마찬가지 그게 나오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이탈 안 하면 그냥 홀딩하세요. <laughs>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올라갔을 때 볼린저 상단 돌파하면 여기서도 한번 개미 턴 다음에 올렸을 때 쭉 갔잖아요. 또 이제 비슷한 거 나올 가능성 있을 것이다. 그럼 어찌 보면 요거를 먹느냐 안 먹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올해 연말 수익률 자체가 좀 많이 달라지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하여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막상 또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근데 여기까지 봐놓고 손 놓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 쉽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전 이거 그대로 하고 있으니 안내드릴게요. 여러분들 한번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모든 자료들 다 정리한 거 이런 식으로 제가 구글 클라우드 링크로 일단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정이나 주요 지갑 주소 어떤 거 봐야 되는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리해 놓은 거 확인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 실시간 타점도 안내드릴 예정이니 이 같은 경우에도 내 취향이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일단 받아보시고 공부의 개념으로 아, 얘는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참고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그렇게 하여 너무 마음에 든다, 덕분에 쉽게 하게 되었다라고 여러분들 알아주시게 된다면 저는 많은 거 안 바랍니다. 채널 키우려고 이렇게까지 가는 거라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에서라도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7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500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11,000%, 300%, 200% 먹으셨을 겁니다. 100만 원씩만 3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1억 1,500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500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3종에 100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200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